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에는 어, 이 주차 수업입니다. 어, 지난주에 용마하도와 신구낙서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다음에 선천 팔 계도와 후천 팔 계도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오늘은 어, 그 수업의 연장선에서 어, 신구낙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 어, 그리고 어, 이게 음양오행이 이 용마하도와 신구낙서에 내재되어 있는데 이 부분까지를 마무리하면 하는 그런 과정으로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용마하도는 어, 그 안과 밖, 그쵸? 어, 내외의 그런 생성의 기본, 기본적인 그런 관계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그쵸? 어, 그래서 어, 용마하도는 그렇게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 낙서는 어, 중앙의 오를 중심으로 어, 이 사방팔방의 수가 배열된 어, 구궁의 모양을 하고 있다. 이게 이제는 그 용마하도하고 이제 다른 이제 모양이죠. 그래서 살펴봤듯이 예, 중앙에 오, 그 다음에 예, 일, 육이 이쪽으로 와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삼, 팔이 일리 와 있어요. 그쵸? 삼, 팔. 그 다음에 이, 칠이 이쪽으로 오고 서쪽으로 오고 남쪽에 사, 구가 이렇게 있어요. 어, 근데 이 수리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냐 하면, 음, 요 일이 예, 꼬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육이 예, 뒷발이 돼요. 육하고 팔이. 그 다음에 예, 삼이 이제 몸통이고요. 그 다음에 구가 몸통이에요. 그리고 요게 이제 앞발이 되고요. 사하고 이가 앞발이 되고 이 구가 이제는 거북이의 이제 머리가 됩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그리고 중앙에 오가 있어요. 십은 없고. 그래서 용마하도는 일부터 십까지 더해서 오십오가 됐었는데 신구낙서는 십이 빠져서 총수가 사십구예요. 그래서 어, 이 낙서는 이 중앙에 오를 중심으로 이렇게 정중앙에 정중앙과 좌우, 그 다음에 모퉁이까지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해서 수리가 배열이 예, 되어 있는데, 어, 살펴보았듯이 예, 이, 이 낙서를 거북이에 견주어 말하면은 한 가운데 오를 중심으로 아래 꼬리 일, 그쵸? 그다음 머리 구, 그 다음에 예, 좌측으로 어, 삼하고 팔 예, 있고 우측으로 이하고 어, 칠이 이렇게 배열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깨, 예, 이 어깨, 예, 좌우로는 어, 어깨, 요죠. 이건 발이고 여기, 그쵸? 중심이죠, 중심. 어깨 좌우에는 어, 요거는 삼, 오, 칠이니까 어깨는 어, 다리, 발, 앞발 요 사이를 이야기하네요. 이게 사하고 이, 그쵸? 이 사하고 이가 어, 있고 발의 좌우, 그러니까 요거는 머리, 어깨, 여기 앞다리죠. 그리고 뒷다리는 뭐, 뭐가 있어요? 팔하고 어, 육이 있는 거죠. 그죠? 팔하고 육이 있어서 총 사십오 개의 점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래서 어쨌든 상하, 좌우, 동서남북, 어, 그리고 저는 홀수와 짝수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음, 그래서 어쨌든 오가 한가운데 있으면서 어, 일, 삼, 칠구와 이, 사, 육, 팔, 일, 삼, 칠, 구는 홀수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일, 삼, 칠, 구 홀수하고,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이, 아, 똑같은 색이네. 음, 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여기는 이, 그쵸? 이, 사, 육, 팔. 그래서 홀수와 짝수가 서로 이렇게 대립하고 있는 음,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서의 종합의 수는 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듯이, 지난주에 얘기했듯이 어디로 더해도 다 이렇게 십오가 되는 음, 그런, 음, 음, 그런 마술 같은 음, 수리, 예, 마방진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되고, 여기 역시도 이 오가 중심에서 조화를 이루고 있는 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거를 표로 보면, 음, 아까도 얘기했듯이만 여기가 이렇게 앞발, 그 다음에 이게 머리, 구가 머리, 이렇게 이제 앞발 양쪽에, 그쵸? 어, 그리고, 음, 여기가 이제 몸통이고, 어, 몸통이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꼬리고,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발, 예, 삼팔이 발, 이칠이 발, 이렇게 해서 요게 이렇게 생긴 거죠. 거북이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근데 수리로 보니까 사구이, 삼오칠, 팔일육이 된 거예요. 이렇게 더해도 십오, 이렇게 더해도 십오, 이렇게 더해도 십오, 또 이렇게 사선으로 더해도 십오, 이렇게 더해도 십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이 용마하도의 국수는 음, 일부터 십까지로 되어 있어서, 있어가지고, 어, 선천, 음, 선천의 체에 이치를 담고 있고, 이 신구낙서는, 어, 제일 가장 큰 수가 구로 끝났기 때문에 후천으로서 용의 이치가 담겨져 있다, 이렇게 전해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므로, 어, 사람도 이렇게 태어날 때는 원래는 이 인체의 구멍이 열 개인데 태어나서, 어, 탯줄을 잘라서 그 구멍을, 음, 막혀 있기 때문에, 잘라가서 말려갖고 막혀 있기 때문에 열 개로 태어났지만, 어, 우리가 쓸 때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는 구멍을 아홉 개만 쓰고 있다. 어, 이런 것도 여기랑 이 구궁수랑 이치가, 어, 용마하도랑 구궁수의 이치가 우리 인간의 모든 인체의 구멍하고도 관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천의 용마하도의 구멍은 십, 십으로 이루어져 있고, 후천은, 어, 숫자가 구로 끝난다는 거죠. 십으로 끝나고 구로 끝나고, 이런 이치도, 어, 그냥 대수롭지 않게 그냥 지나칠 일은 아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용마하도가 지고 나온 그림을, 예, 그림도자를 써서 도라고 하고, 거북이가 지고 나온 그림을 글서자를 써서 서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복귀시대 때는 문자가 없었고 우임금 시대 때는 이미 문자가 있었다는 그런 뜻이 아니냐, 이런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용마하도와 신구낙서의 그 상황을 보고 이렇게 이제는 추리를 해본다, 이 얘기죠. 그리고 현재 통용되고 있는 낙서는 어, 구수도 또는 구궁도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그 구조를 보면은 구궁수는 구를 머리에 이고, 그죠? 사와 이는 앞발을 상, 상탱하고 일은 꼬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어, 삼하고, 어, 어, 삼에, 그래서 꼬리에 두고 있고, 삼을 왼쪽에 두고 칠을 오른쪽에, 예, 두고 있으면서, 음, 그것은 이제 몸, 몸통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그쵸? 어, 삼하고, 어, 칠은, 어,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네. 일을 꼬리로 하고 있으며 삼을 왼쪽에 두고 칠을 오른쪽에 그냥 두고 있다. 그러니까 삼을 이렇게 몸, 몸, 몸통이죠. 몸통. 이거는 그쵸? 몸통. 삼하고, 어, 칠은 음, 저는, 어, 몸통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예, 사가 다리죠. 사가 다리, 구가 머리, 이가 발, 앞, 앞발. 그 다음에 삼하고 칠은 몸통, 팔은 음, 팔하고, 어, 육은 뒷발, 요거는 꼬리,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삼하고 칠은 몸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몸통. 어, 이 모양을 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사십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이미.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음, 낙수의 수를 살펴보면 북쪽에서 어, 시작이 되어서 어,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면서 점점점 양의 수가 일에서 삼으로 늘어나고 삼에서 구로 늘어나고 서쪽으로 가면서 칠로 줄어드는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음의 발원지는 이가 음이니까 이거는 어, 또 어느 쪽에 남쪽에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음은 남쪽에서 시작해서 어, 역행으로 돌죠. 그래서 이렇게 돌지 않고 음, 반대로 이렇게 반대로 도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가 출발해서 음, 이쪽에 남쪽으로 가면서 배로 늘어나고 사로 늘어나고, 그리고 어, 서쪽으로 이렇게 예, 동쪽으로 오면서 팔로 늘어나고, 그렇죠? 그리고 어, 이제는 육이라고 하는 음, 서쪽으로 오면서 점점 음이 줄어드는 상태. 근데 이 그림이 참 재밌어요. 살펴보면 지금 얘기가 뭐냐면 양은 어, 양이라고 하는 일은 북쪽에서 시작이 됐다 이거야. 북쪽에서 시작이 돼서 요거는 안에서 이렇게 일에서 삼으로, 그쵸? 삼에서 구로, 구에서 칠로, 칠에서 일로. 그래서 양이 점점 커지고 여기서 극에 이르렀다가 서쪽으로 가면서 양이 점점 줄어드는 모양을 하고 있다 이 얘기고요. 그 다음에 어, 또 재미있는 거는 이 음은 이잖아요. 이, 그쵸? 어, 이 음, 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남쪽, 그쵸? 어, 남쪽에서 시작이 되는 거죠, 지금. 어, 여기가 사오미 남방이니까 남쪽에서 시작했는데 얘는 이렇게 왼쪽으로 돌지 않고 우측으로 도는 거죠. 음이니까. 남, 양은 좌선, 음은 우선인 거죠. 그래서 이거 이렇게 돌아, 돌아가면서 이가 점점 점점 음, 어떻게 남쪽으로 가면서 커지고 배로 커지고, 그리고 어, 점점 점점 동쪽으로 오면서 또 배로 커지고, 그쵸? 그리고 오히려 점점점 서쪽으로 가면서 점점 육으로 다시 줄어들어서 그리고 다시 본래의 이로 이렇게 돌아가는 모양. 그래서 이렇게 안에서 돌고 밖에서 도는 음, 모양이 이것도 참 신기했어요. 그래서 어, 양이, 양이든 음이든 시작했다가 음이 점점 깊어졌다가 다시 줄어들고 다시 본연에 오고, 또 양도 음도 다 똑같은 그런 이치를 지금 또 이렇게 표상하고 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잘 살펴보고 연구할 필요가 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음, 이거죠. 어, 낙서는 이제 화도와 달리 뭐냐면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그러니까 뭐예요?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양은 양끼리, 음은 음끼리. 같은 홀수끼리, 같은 짝수끼리 서로 마주보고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음, 어, 그러니까는 다시 돌려보면 이거죠. 서로 마주보고 있다. 그러니까 이 일하고 구가 서로 마주보고 있고 양끼리, 그렇죠? 삼하고 칠하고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양은 양끼리 마주보고 있고, 또 음은 이하고 팔이 음이죠. 여기 서로 마주보고 있고, 또 여기서 사하고 육도 음이죠. 음은 음끼리 양은 양끼리 서로 마주보고 있으니까 화합하려 하지 않고 서로 밀어내는 작용을 한다는 거죠. 서로 등지는 작용. 그래서 이 속에는 상극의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상극의 의미가 있고, 또 그러면서도 또 뭐냐면 상극을 하면서도 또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이렇게 이 사구가, 아, 사구가 일육이라고 하는 수를, 수를 사구라고 하는 금이 일육을 또 이렇게 금생수로 도와주고, 그쵸? 그 다음에 이 삼팔이라고 하는 어, 목이 무리지어서 또 이칠이라고 하는 화를 또 목생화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음은 음끼리 양은 양끼리 서로 마주보고는 상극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렇게 음양수끼리는 서로 마주보면서 서로 상생하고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낙, 신구낙서에는 상극의 도는 있지만 이 상극의 도 안에 상생이 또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또 우리가 또 살펴서 연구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게 이제 왜 상극의 도를 하고 있느냐 하면 이게 일육수잖아요. 그쵸? 일육수. 어. 그리고 여기가 삼팔목이죠. 삼팔목. 그 다음에 여기가 사구금이에요. 사구금. 그리고 여기가 이칠화예요. 그리고 여기는 토예요. 그러면 용마도처럼 수생목 그래서 목생화로 가야 되는데 금이 버티고 있어서 금극목되고, 일리 넘어가렸더니 또 목극토를 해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구낙서는 음, 결국은 좌선으로 상생을 하지 못하고 우선으로 어, 이제 상극을 해야 되는 운명인 거죠. 그래서 그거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수가, 수는 화를 극하고, 그렇죠? 화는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하고, 목은 토를 극하고, 토는 수를 극하고, 이렇게 이거는 상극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상극을. 근데 이 상극 안에 뭐가 있어요? 음, 이 상극 안에 서로 어, 사구금은 이렇게 일육수를 상생해주고, 삼팔목은 또 여기 이칠화를 서로 마주보면서 이렇게 상생해주는 도가 이 안에 숨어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이 신구낙서 상극도 후천팔계도에서 살고 있다고 하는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어, 잉태될 때부터 저, 저, 그러니까 전쟁과 경쟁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어, 엄마로부터 분리돼서 나올 때도 그 좁은 그 입구에서 머리를 큰 머리를 밀고 나오면서부터 어, 또 그 힘든 어, 고단한 일을 하고 어, 이렇게 그 힘으로 자진해서 나오는 그 힘이 있잖아요. 나와서도, 그리고 우리는 늘 고요, 고요하게 있으면 정신병 걸리잖아요. 사람이 무, 너무 무, 무력해지고. 그래서 누군가를 보면서 이렇게 자극을 받아서 경쟁하면서 희열을 느끼고 뭔가 자기를 자꾸 임계점을 넘어가면서 자기 자신을 자꾸 발전시키면서 진화할 때 자기가 그 만족감을 느끼는 것으로 봤을 때는 바로 이 신구낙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상극의 도 안에 상생이 내재되어 있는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음 자기 발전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자기 완성을 만들어가는 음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음 어쨌든 어 상극의 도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상극 안에 또 상생의 도도 어 같이 작용하고 있다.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어, 어쨌든 어, 용마하도와 신구낙서는 어, 이렇게 깊은 뜻이 어, 어, 내재되어 있다. 그리고 둘 관계는 체용의 관계이다. 어, 그런 것을 이제 살펴볼 수 어, 있고요. 그리고 음, 이 동양문화 전통에서 어, 이 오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 매우 이제는 이렇게 광범위하게 이제는 어, 활용되고 발전해 왔는데, 이 음양오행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용마하도와 신구낙서에서 이미 음양과 오행과 상생과 상극을 예, 보여주고 있다. 어, 그런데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동양문화 전통에서 이 음양오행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다. 우리 생활문화 모든 전반에서 철학뿐만이 아니라. 그래서 어, 오행을 따라서 뭐 오성, 오색, 또 오미, 뭐 오음, 그다음에 뭐 그다음에 오, 그러니까 오성의 별자리도 있지만 또 소리성도 있죠. 그런 오성, 이렇게 다양한 방면에서 어, 적용이 되어 왔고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뭐 작명이나 궁합에 또 어, 사용하고, 그리고 또 오행의 순서에 일반적으로는 목화, 토, 어, 금수를 또 따라서 어, 금수로서 이렇게 계절의 순환의 순환으로다가 본래는 수와 목금토의 순서였죠. 그죠? 어, 처음에 수가 생기고 그 다음에 화가 생기고 목이 생기고 금이 생기고 수가 생겼었는데, 어, 이제 우리가 인간의, 인간의, 인간 문화 생활에 적용을 시키다 보니 저는 인간한테 출발점으로 해서 봄의 기운을, 예, 출발로 해서 수로 시작하지 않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예, 그래 이제는 그 질서에 맞춰서 오행을 바꿔서 이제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오행이 이제 목화토금수로다가 또 이렇게 음, 바뀌게 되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오행 상생의 순서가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어, 금생수, 어, 수생목이 되고, 그리고 이제 오행 상극의 순서는 어, 목극토, 토극수, 그다음에 음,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으로다가 어, 이렇게 음, 이루어져 있다. 음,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어, 명리학에서 주된 논의로 쓰고 있는 음양 오행의 이제 현상이죠. 그래서 이 목이라고 하는 것은 어, 봄의 기운처럼 위로 자라면서 어, 지향하는 생명의 예, 작용이나 근원으로서 어, 만물의 시작을 나타내고, 화는 여름처럼 이렇게 사방으로 향하여 어, 빛과 열, 에너지, 분열과 폭발, 발산 이런 것을 예, 나타낸다. 그리고 토는 각 계절을 나누며 움직이지 않는 중정한 지구의 본체나 대지를 상징하고 있고, 그리고 저장 속성을 나타낸다. 금은 이제 가을에서 결실을 맺는 것처럼 이미 그 물질이나 성질이 단단하거나 견고해지면서 응집된 것을 나타내고 있고, 수는 겨울이 봄을 기다리듯이 아래로 흐르거나 고정적이지 예, 않은 유동성과 창조 변화를 나타내는데, 이렇게 각각의 목화 토 금수의 이런 성질의 사주팔자에 어떻게 갖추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성품이나 성향이나 성격이나 본질이나 이런 거를 만들어 내고 있고, 특히 중요한 것은 음, 월령이라고 하는 계절, 어떤 이십사 절기에 내가 태어났느냐가 그 사람의 적성에 또는 성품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명리학의 주된 논의입니다. 어, 그래서 음, 용마하도와 신구낙서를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어, 다시 살펴보면, 어, 그쵸? 여기가 어, 원래는 수가 있었고, 여기가 화가 있었고, 여기가 삼팔목, 여기가 사구금, 음, 오십토로 해서 이거는 순항상생되는 음, 이치가, 이렇게 상생의 이치가 아, 이 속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신구낙서는 여기가 아, 일육이, 일육수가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예, 삼팔목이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예, 사구금, 그 다음에 이칠화가 이쪽에 있고, 중앙에 토는 음, 같다. 그래서 얘는 이 좌측으로 돌지 못하고 상극으로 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수극화, 그쵸? 화극금, 금극목, 목극토, 그 다음에 토극수라고 하는 어, 상극의 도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또 여기 방위가 있죠. 이쪽은 북쪽, 그렇죠? 이쪽은 동, 그 다음에 남, 서, 어, 중앙, 어, 이죠. 계절로는 어, 수는 겨울, 그 다음에 예, 목은 봄, 화는 여름, 금은 가을, 그 다음에 중앙토는 삼복더위인 장하라고 어, 우리가 이제 음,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용마하도하고 신구낙서에 보이는 어, 이러한 도상은 우리가 또 여러 측면으로 더 연구를 또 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살펴볼 수, 살펴보았습니다. 어쨌든 자, 그리고 어, 이러한 용마하도와 이제 신구낙서에 대한 어, 그 주역 개사전에 이런 글도 있었지만은 또 복희씨에 대한 얘기도 주역 개사전에 이런 이렇게 직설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말이 있냐 하면은 그 옛날에 복희씨가 천하를 다스릴 때 하늘의 상을 보고 땅의 이치를 살피고, 그 다음에 새와 짐승의 무늬와 땅의 형상을 관찰하여 어, 몸을 가까이에서는 자기의 몸을 참고하고 멀리서는 사물을 참고해서 팔괘를 만들어 신명의 덕과 만물의 성정에 통달했다라고 이렇게 직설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러한 내용은 복희씨가 자연과 인간 그리고 만물의 형상을 관찰하여 이 팔괘를 창조하고 이를 통해서 어 뭐냐면 신성한 덕과 만물의 본성을 이해하고자 했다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징적으로 규정된 상과 또 형식적으로 규정된 이 수리를 가지고 우주 만물의 생성 변화의 그런 원리를 표현한, 표현한 것이 바로 이 하도와 낙서이다. 그래서 하도와 낙서는 그 추령과 도상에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뭐냐면 첫째, 하도와 낙서는 인간이 인위적으로 계산해서 그린 것이 아니라 하늘의 상에 드리운 상과 천수상과 또 음, 즉 어, 어, 뭐야 어, 자연의 계시를 받고 성인이 그린 식물이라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옛날에 복희씨가 처음으로 팔괘를 그렸을 때를 상상해서 그림을 좀 한번 그려줘봐 하고 챗지피티에게 명령을 내렸더니 이런 그림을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별자리와 지구와 달과 구름과 산과 구름과 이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어, 처음으로 어, 이제 뭔가 용마도를 보고 깨닫고 음양과 팔괘를 처음으로 그리는 어, 모양입니다. 자, 어쨌든 그리고 둘째는 뭐냐면 이제 하도와 낙서는 모두 어, 물에서 출현했다는 거예요. 물, 그렇죠? 그리고 어, 일반적으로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동양 철학에서 응고성, 자율성, 조화성이라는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는 우주의 본체로 보거든요. 그래서 어, 다른 오행들은 어, 그렇지 않은데 이 수는 세 가지 운동을 하잖아요. 그렇죠? 물로 다 이렇게 땅에 땅 속에서 물로 흐르다가 또 하늘의 양기운에 의해서 기체가 돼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그렇죠? 또 어, 허공에 이 기체들이 물방울들이 막 모여서 무거워지면 다시 구름이 만들어져서 비가 내려서 땅으로 다시 내려왔다가 대지를 적시고 다시 흐르고 올라가고 또 내려오고 이 운동을 계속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수를 그래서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수는 오행 중에서 수는 수로서 어, 양을, 화라는 양에 의해서 얘가 수가 목이 됐다가 목이 화, 화가 됐다가 화가 금이 됐다가 다시 금이 수가 되는 이 일련의 과정을 다 거치는 어, 이러한 음, 음, 것을 이미 다 해왔기 때문에 이 수는 그래서 지혜라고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고요. 또 실제적으로 물은 그 성질이 맑고 투명하고, 투명하고 또 막힘없이 통해, 통하는 어떤 영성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생명의 근원이며 만물의 근원인 이 물에서 우주의 근본적인 원리가 나오게 되었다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화두와 낙서가 모두 수리로서 이루어졌다는 거죠. 음양과 수리로서 이루어졌다는 점이죠. 그래서 서양의 수학, 수학에서 보는 수리는 단지 사물의 질량을 계산하며 측정하는 수단과 방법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 동양에서의 이 수리는 이 자체가 곧 음양이고 오행이고, 그리고 이것이 자연을 대변하고 길을 대변하기도 하기 때문에 진리의 대변자이며 철학의 대상으로 삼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